십자가의 길이 좁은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나 복음성가에는 십자가와 관련된 노래가 많습니다. 그 중에 복음성가 주님 가신 길의 일 절 가사는 이렇습니다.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외롭고 무거웠던 길, 골고다의 거친 언덕길, 지치신 주님의 모습. 오 나의 주님 용서하소서, 죄인 위에 고난 받으셨네. 이 세상에 생명 주시길 그렇게도 원하셨던 길. 우리가 자주 부르는 복음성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 고난의 길이고 그것을 가장 뚜렷이 보여주는 사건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되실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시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영생을 주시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로 부르고 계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 길로 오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냥 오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두 가지를 말씀하시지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이 성도가 가야 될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고 좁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사 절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오늘날 교회를 다니는 수많은 신자들 가운데 좁은 길을 가려는 사람은 매우 적습니다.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은 가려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부인하기를, 자기 부정하기를 좋아하지 않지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면 자기가 죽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살기 위해서, 살만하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를 부정하지 않지요. 하지만 그것은 넓은 길을 고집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자기를 부정하지 않으면 좁은 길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만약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은 결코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로 가시지 않으셨을 거예요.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굳이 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셔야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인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자기를 부인하시고 자기를 부정하시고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가장 먼저 나 자신을 부인해야, 나 자신을 부정해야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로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부인한 사람은 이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지만 또한 사람들은 자기 십자가 지기를 원하지 않지요. 어떻게 해서든지 편하게, 편리하게, 안락하게 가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와야 된다고, 십자가를 져야만 예수님을 따라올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시골에 사는 자매가 몹시도 힘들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믿음으로 이겨내고 있었지만 하루하루가 너무도 힘들었어요. 날마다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주님 너무 힘들어요, 주님 너무 힘들어요 하는 아, 말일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자매는 커다란 십자가를 질질 끌고 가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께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주님, 너무 힘들어요. 주님은 목수이지 않습니까? 이 나무 십자가를 조금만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그가 가지고 있던 십자가를 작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도 자매는 꿈속에서 세 번씩이나 자기 나무 십자가를 작게 좀 만들어 달라고 예수님께 부탁했고, 예수님은 그때마다 그들의 나무 십자가를 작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자매는 한결 가볍고 편안하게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었지요. 그런데 절벽 앞에 다다라서 그 아래에 요단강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곳만 지나면 천국에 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야 될지 몰랐던 자매는 뒤에 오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이 지고 온 커다란 십자가를 이쪽 절벽에서 저쪽 절벽으로 쿵 하고 내려놓더니 그 십자가를 다리 삼아서 요단강을 건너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자신이 힘들게 지고 온 십자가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갔던 거지요. 하지만 자매는 요단강을 건너갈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지고 온 십자가는 예수님께 이미 세 번씩이나 부탁해서 작게 만들어 달라는 바람에 그 요단강을 건널 만큼 크기가 되지를 못했던 거예요. 자매는 너무 서러운 나머지 절벽에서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면서 예수님을 찾았지만 예수님은 더 이상 그곳에 계시지 않았고 예수님의 이런 음성이 들려왔다고 합니다. 누구든지 제 십자가를 짊어지고 내 뒤를 따라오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리고는 자매는 꿈에서 깨어났다고 합니다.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도 없습니다. 십자가 고난이 없으면 천국의 영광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지 않고서는 구원도 생명도 영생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이 왜 고난의 길인지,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매를 맞으시고 십자가 위에서 처절하게 고난당하신 것을 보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복음성가 누구를 위함인가의 일 절 가사는 이렇습니다. 머리에 가시 면류관 어찌해 쓰셨는가? 채찍에 피 흘리신 누구를 위함인가? 고난과 멸시 천대 어찌해 받았는가? 고난과 죽음의 길을 어찌해 가셨는가? 십자가의 길은 편한 길도 아니고 편리한 길도 아니고 안락한 길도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죽음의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먼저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 물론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짊어지시고 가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죽음을 우리가 그대로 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길로 오라고 하시는 이유는 우리도 예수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로 가야만 구원과 생명과 영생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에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왜 사람들이 넓은 길로 갈까요? 내가 좀 살아보겠다고 넓은 길로 가지요. 나만 살겠다고, 좀 살만한 세상을 내가 좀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넓은 길로 가지만 거기에는 십자가의 생명이 아닌 멸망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판만 기다리고 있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로 가신 것처럼 이제 내가 아닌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영접한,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로 가야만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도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는 고난과 희생의 상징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각자에게 해당되는 고난과 희생을 짊어지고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가야만 합니다. 때로는 가족을 사랑하고 가정을 지켜내는 것이 내 십자가가 될 수도 있고, 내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내 십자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자 하는 순교자의 믿음이 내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위해 살 때 비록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는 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을 가게 될 것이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구원과 생명과 영생의 축복이 준비될 줄 믿습니다.